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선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혹한기가 끝난 것 같죠? 조금 이제 날씨가 회복을 한 것 같고, 그래도 독감이 계속해서 유행하고 있으니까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접속을 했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사연들이 또 올라와서 인기글 베스트 일, 이, 삼를 차지하고 있을지 Kim Si hwang 티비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인기글을 지금 눌렀습니다. 조회수를 한번 쭉 보죠. 이사육구 닉네임 사상누각, 제목 오픈 네트워크 분위기. 자, 분위기가 어떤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삼월은 아닌 게 확실한 듯하고, 빠르면 트럼프 취임식에 맞추거나 일월 말쯤에 하네요. 저의 생각이니 태클은 사절. 자, 삼월은 왜 아닌지 그거는 모르겠네요. 일단은 일 분기니까 일월, 이월, 삼월 그 안에 이제 하나인데, 삼월 달에 사실 삼월 십사일 좀 뜻깊은 날짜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이 내용에 대해서 과연 민심은 어떨지 함께 보도록 하죠. 노드 롤백이 먼저임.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요. 곧 열 분위기. 충분히 가능성 없고 노드 롤백이 먼저임. 궁금. 롤백은 그냥 시스템 점검하는 거라 생각하면 됨. 다 풀리게 되어 있음. 노드 정상되면 바로 발표 날 듯. 뭐가 댓글이 하나 삭제가 됐군요. 또 다들 뇌피셜로 설레발 들이시네요. 만약 일월에 안되면 또 징징대고 코어팀 욕하실 건가요? 그냥 오픈 네트워크 삼월 십사일이다 생각하고 지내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전에 된다면 금상첨화겠지만요. 삼월인 이유. 일 번 마그 속도 능력이 있음에도 진행 안함. 이 번 노드 현재 테스트 노드 정상인 듯하나 테스트 파이 진행을 안함. 두 달 전 이후 테스트 진행 안함. 삼 번 전체적으로 할 수 있음에도 전혀 급하지 않음. 오히려 전화번호 수정 등 오픈하고 상관없는 것만 업그레이드 중 시간 끌기가 티남. 말한 대로 일 분기 약속이 지켜지면 저는 삼월에 한 표. 하지만 노드든 롤백이든 이 부분이 먼저 정상이 되기를. 이런 글 삼 년 전부터 나옴. 아직 풀리지 않은 것들, 미성년자 케이와이씨, 케이와이씨 오류 롤백 등 노드 멈춤 및 보상, 검증인 보상, 마그 약 팔십만 개, 디앱 스무 개, 이 차 migration, 일월엔 가능성 없어 보입니다. 자, 파이 지배자님이 이렇게 전부 다 정리를 해주셨는데, 아직 일월 달 내에 요런 것들이 이제 해결되기는 촉박하다. 어, 이렇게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일월이었으면 희망하네요. 본인 생각이니까 댓글 사절이라고. 그럼 글을 올리지 말아야지. 타인의 생각도 들어라. 내 생각이니까 댓글 걸어도 된다. 일월이면 좋지요. 트럼프 파워 무시 못합니다. 오늘 모더 디안게님 오픈 mainnet 암시, 아트 디자인도 그렇고 정말 막다른 길에 몰린 코어팀. 파이 어플 메인에 직접 등판해서 나온 발표라면 이십오 년 일 분기 내에 최대한 빨리인 일월에 오엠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앞으로 일주일을 지켜봐야겠지만 말이죠. 천오백만, 천만, 백 개 조건 중에 케이와이씨 이미 달성, 마그 속도라든지 구백이십만, 앱 팔십 개, 그 외에는 이십사 년에 발표한 mainnet 세 가지 사항과는 별개이므로 오엠 이후 오류는 수정돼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월, 삼월이 가능성은 물론 더 높겠지만 뚜까 맞아도 일월 말에 하는 게 낫겠죠. 삼월 십사일까지 미룬 후에 뭔 문제 생기면 완전 패닉이거든요. 오픈이 뭐라고 빨리 해야지. 삼월 십사일 기념한다고 그날 한다는 건 코미디 아닌가요? 그럼 둘러치기 하고 빨리 할 수 있는데 늦춘 이유가 웃긴 거죠. 니콜이 찐 삼월 십사일 기념한다고 그날 오픈하면 코미디인 거죠. 또 똑같은 글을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아님 말고 흐흐. 자, 삼월을 예측하시는 분도 있고 뭐 이왕 더 빨리 되면 좋다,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네요. 자, 사상누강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이 등을 만나보러 가보죠. 다음 이일일오 닉네임 머스마, 제목 오픈 mainnet 날짜 알려드립니다. 자, 점깨가 나왔나요? 함께 보도록 하죠. 자, 캡처가 하나 올라왔고요. 자, 캡처 내용을 보면 오픈 네트워크 기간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내용을 바로 이어서 보죠. 위에 백서 내용을 정리하자면 일단 오픈 mainnet 출시를 이천이십이 년 파이데이에 목표를 세웠으나 실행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때도 오픈 mainnet 출시 시기를 이천이십이 년 파이데이 삼월 십사일 또는 파이투데이 유월 이십팔일 이 분기에 공식 발표 날짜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십오 년 일 분기라고 확정하여 발표를 했으니까 오픈 mainnet 출시 날짜는 파이 네트워크가 출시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일 분기 유력합니다. 왜 오픈 mainnet 출시가 늦어졌나? 폐쇄형 mainnet 기간의 생태계 성숙도와 케이와이씨 진행이 미비해서 추진하지 못하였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현재 케이와이씨 유예기간 타이머는 오늘도 잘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백서의 내용을 토대로 예측을 일 분기에 한다면 저 날짜겠다 예측을 해주셨네요.
자, 함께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그때도 안되면 미국행 비행기 매진될 듯. 미국행 비행기표 살 돈 없어요. 그럼 이번에도 케이와이씨 진행이 미비하다고 판단하면 또 연기될 수도 있나요? 그럴 가능성은 낮죠. 오픈넷을 위한 최소 목표를 발표했고 거의 근접하고 있으니까요. 개인적으로는 이월 내에 mainnet 오픈 예상해 봅니다. 이번 달 케이와이씨 조치와 마그 천만 달성하면 예고가 나오지 않을까요? 이십만 건 진행을 하다가 며칠 전부터는 이만 건 정도 진행을 하는데 같이 맞춰줄 것 같으니 일월 말에서 이월 중으로 예측해 봅니다. 삼월 십사일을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삼월 십사일은 이 차 마그날. 자, 댓글이 이 등글인데 많지는 않네요. 자, 삼월 십사일처럼 조금 기념되는 날짜, 어, 그때를 지금 보고 계시군요. 자, 머스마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삼 등까지 봐도 되겠네요. 다음 이공이공 닉네임 잠재적 재벌. 제목 이번엔 배신감이 큽니다. 자, 어떤 배신감인지 함께 또 보도록 하죠. 제목을 다들 잘 지으시는 것 같아요. 마그 완료 후에 검증하다가 롤백, 각종 방법 전부 해봄, 복귀, 검증하다가 다시 롤백, 이번엔 뭘 해도 안 됩니다. 사 개월 만에 복귀, 다시 검증하다가 어제 다시 세 번째 롤백됨. 이건 뭐 놀리는 것도 아니고 한두 번도 아니고 뭘 더 검증해야 하기에 롤백인지 참 답답하네요. 노드컴도 가족컴 네 대 돌리는데 전부 빵집이고 누구보다 믿고 참여하고 있는데 배신감 느끼네요. Referral 기여도 받으려고 통닭값으로 내 정보 못 판다는 인간들, 케이와이씨 독려. 구월, 십일월, 십이월, 이번엔 일월 말 거짓말쟁이 만들고 그래도 믿고 노드 돌리며 util full로 하고 검증도 거의 이십 시간 이상 켜두고 하고 있는데 기술력 부족으로 정밀 검증이라는 말로 포장하네요. 유튜브 영상 보면서 희망찬 나날을 기다리는데 오늘은 참 기운 빠지는 아침입니다. 자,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서도 채팅 한국어방 거기도 이제 롤백 되신 분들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나왔거든요. 민심이 아주 안 좋았는데 오늘 여기 카페에 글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연속해서 고통을 당하고 계십니다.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팍가다 크크, 불평 조금만 해도 팍가라고 하더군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갑니다. 기운 빠지네요. 저도 롤백 세 번입니다. 솔직히 라이브니스 초창기에 정보도 거의 없을 때 떠서 두 번 하고 또 뜨길래 무시했던 게 이유인 듯 하네요. 롤백 될 때마다 비밀번호 변경으로 원복되긴 했습니다. Referral 분들에게는 님과 같은 처지, 양치기 소년. 요근래 롤백뿐 아니라 재로그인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추측컨대 오픈 전에 계정 재확인 작업을 대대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인내하며 믿고 기다려 봅시다. 화이팅!
같으시네요. 믿고 기다리는 방법뿐이 없어 안타깝네요. 우리는 깐부잖아. 깐부 힘이 되네요. 잘 되기 전에 작은 시련이라 생각하시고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 한두 번 롤백도 아니고 세네 번씩 롤백이면 기술 부족이지 가짜 계정을 잡는다는 말을 누가 믿겠나. 그러죠. 도돌이표 답변뿐입니다. 뭐가 그리도 급하신가요? 천천히 조금씩 완벽하게 하기에 쉽지 않은데 믿고 오셨다면 쭉 믿고 가세요. 급할 거 전혀 없습니다. 떠날 사람들은 떠납니다. 치킨값 들여가며 고생을 왜 하시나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가는 것을. 다른 건 모르겠고 검증으로 희망을 가지고 하는데 검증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해보세요. 제 마음 알 겁니다. 저는 급하진 않아요. 핀트를 잘못 잡으신 듯 글쓴이는 급하신 게 아니라 왔다 갔다 일관성에 대해서 불만을 얘기하신 것 같은데요. 아이 가족끼리 가벼운 불만을 토로하면 화들 좀 내지 마시고 격려를 해주세요. 저도 그래요. 저도 검증하다가 롤백 화이팅 합시다. 노드 보너스 어떻게 줄 거야? 무조건 믿어. 점점 불신이. 노드도 믿고 하는데 검증을 하다 말다 짜증이 나네요. 이젠 검증도 포기하고 기다리는 수뿐이네요. 파천지들은 그냥 믿으세요. 믿으면 천당, 아니 부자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냥 주는 대로 먹으세요. 공짜로 주는데 고마운 줄 아세요. 이러면서 평생 살아갈 듯. 저는 피투피랑 노드 네 대로 투자 아닌 투자도 한 상태인데요. 다들 도돌이표 답변들 뿐이라 그냥 기다리는 방법뿐이네요. 이건 정말 속상할 만 하시네요. 힘내십시오. 자, 댓글이 상당히 많습니다. 삼 등 글인데 댓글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밑에 한번 보죠. 의심의 비중이 커질 수밖에요. 어떻게 그냥 믿어지나요? 유튜브 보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배신감. 을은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열채굴 뿐 아니면 탈퇴요. 크크. 자, 글쓴이와 비슷한 분들이 이제 댓글에 어, 나도 비슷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조금 위안을 받으실 것 같고, 또 조금 있으면 이제 풀리실 거니까 또 느긋하다고 하시고 조만간 풀리시기를 기원합니다. 잠재적 재벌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삼 등을 차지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죠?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 가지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